자, 구와 YZ 평면이 만나서 생기는 원을 밑면으로 하고, 근데 지금 이 구는 중심이 2, 1, 2다. 그러면 YZ 평면, 즉 X는 0하고 만나면서 생기는 도형은 원이었고, 그죠? 당연히 원이었고, 자, YZ 평면으로 수선을 띡 내리면 그 수선의 발이 이 원의 중심이 되겠죠? 이때 요 수선의 발은 뭐다? 0, 1, 2다. 그지? X만 0으로 바꿔주면 되죠? 그럼 0, 1, 2하고 요 중심하고 요 길이, 그죠? 즉 1, 2, 1, 2에서 요 YZ 평면까지의 거리는 X좌표의 차이인 2예요. 그죠? 근데 지금 이 구의 반지름은 5야. 얘가 5라는 거지? 그지? 그럼 그때 생긴 요 단면은 원인데 이 원의 반지름이 요거잖아. 요거잖아. 반지름이 요거잖아. 그러니까 이 원은 반지름이 25 마이너스 4, 21이니까 반지름이 루트 21이다. 됐지? 루트 21이다. 얘를 밑면으로 하면서 구에 내접하는 원기둥의 부피를 구해라. 얘를 밑면으로 하는데 구에 딱 내접하는 원기둥이니까 요렇게 생겼겠죠. 요렇게. 요렇게 생긴 요 원기둥의 부피를 구해라 이 말이야. 그지? 대칭이니까 요 길이가 2면 당연히 여기서 여기까지 요 길이도 당연히 2겠지. 그지? 그럼 요 원기둥은 높이가 뭐가 되는 거야? 4가 되는 거야. 그죠? 그리고 밑면의 반지름이 루트 21이니까 밑넓이는 21파이고 거기다 높이 4만 곱해주면 부피가 되겠죠? 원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잖아. 그래서 얘가 84파이다 라고 하면 끝나는 거야.